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느림 농장 대표 김원삼입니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농업을 시작하기 전에 너무 이게 좀 바쁘게 생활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한 것들을 많이 놓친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농업을 하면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가 이런 거를 좀 하나씩 놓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서 더 느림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귀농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이제 기존에 다른 일을 하다가 농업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평소에 커피를 참 많이 즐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커피와 관련된 게 관심이 좀 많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만의 커피를 좀 만들어 보고 싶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재배해 보아야겠다 이런 욕심을 가졌고요. 그래서 커피를 재배하기 위해서 농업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농업 관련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보게 되었는데, 완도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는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도 있었고요. 이제 기술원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을 참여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농업을 시작해서 지금 여기까지 자리 잡는데 한 10년 이상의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오랜 시간 동안에 이제 어찌 보면 주변에 사람들도 많이 있고 하긴 하지만 결국은 자기 혼자 이걸 견뎌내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전에 준비를 철저히 하지 않으시면 실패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직 이런 소식지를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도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도 내용을 봤지만 내용이 참 알차고 좋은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이 소식지를 받아볼 수 있게, 그리고 농업과 관련된 소식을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